한인 커뮤니티 센터에서 열린 아시아 비즈니스 포럼에서 제이슨 미아레즈 버지니아주 법무장관은 소매업체를 노린 범죄를 막는 데 총력전을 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8월 미 실업률이 3.8%로 올라갔으나 일자리를 18만 7천 개 늘려 비교적 선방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중지됐던 학자 융자금 이자가 9월 1일부터 부과되고 10월 1일부터 매월 상환이 재개됩니다. 노동절 연휴 기간 동안 예년보다 훨씬 많은 미국인들이 기록적으로 해외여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전국의 요양원들의 간호 인력을 상주시키고 매일 거주자 케어 시간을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어제 열린 아시아 비즈니스 포럼에서 버지니아 사법집행기관을 지휘하고 있는 제이슨 미아레즈 주 법무장관은 소매업체를 노린 범죄를 최대한 막는 데 총력전을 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미아레즈 주 법무장관은 이번 포럼에 참석한 한인들을 포함한 아시아계 소상공인들에게 가장 안전한 비즈니스 환경을 만드는 데 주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인 커뮤니티 센터에서 열린 아시아 비즈니스 포럼에서 버지니아의 사법집행기관을 지휘하고 있는 미아레즈 주 법무장관은 나는 주의 시민들을 보호하는 사람이다. 이런 역할을 맡은 것은 믿을 수 없는 여정이다라며 주 법무장관으로서의 자신의 역할을 강조하는 것으로 모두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이민자 출신으로 아메리칸 드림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미아레즈 주 법무장관은 버지니아 주의 경제를 부양하는 주체는 대기업보다는 소매업체라며 이민자들의 창업 정신이 우리를 성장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보호하고 도와 더 잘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최우선 관심이라고 밝혔습니다.
Because it is our small business owners that are the backbone of our country's entire economy. The Walmarts and the Amazons, they may get all the attention. But the reality is we are a bottom-up economy. 2/3 of all new jobs created in America every year are created by small business owners.
대형 업체들과 달리 소매업체들은 범죄에 취약한 부분이 많은데 미래를 위해서는 이민자들의 교육권에 더해 그들의 small business를 보호해야 한다며 주지사와 함께 가장 긴밀하게 협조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small business, 소매업체를 노린 소규모 범죄단체와 각종 사기, 신분 도용 등이 소매업체들을 상대로 벌어지고 있고 그 소매업체들의 고객, 그리고 나아가 버지니아 경제까지 큰 악영향을 미친다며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예산을 확보했으며 전담팀을 꾸리고 적극적인 대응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And so we're really proud in our office to have an organized retail crime task force that was put forth and really put forth for the first time in Virginia, making organized retail crime a felony.
거대 조직화하던 갱들이 COVID로 인한 격리와 온라인 시장의 발달로 인해 소규모 갱단으로 변하면서 피해를 입는 대상이 retail 사업자와 구매자인 선량한 시민으로 바뀌고 있으며 온라인 사기에 대해선 victimless crime, 피해자 없는 범죄라고 생각해 더 과감하고 빠르게 어린 세대까지 범죄에 가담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나날이 발전하는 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검사와 전담 태스크팀의 사무실은 언제든 열려 있다며 발빠른 대처를 위해 새로운 피해 사실이 있다면 그 즉시 알려주기를 당부했습니다. 800-370-0459로 연락하거나 oag.state.va.us로 신고하면 되며 범죄를 중지시키기 위해 모든 리소스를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포럼의 주 대상자는 아시아인을 대상으로 해 코리안 커뮤니티 센터에서 진행되었지만 한국계뿐 아니라 중국, 베트남, 그리고 중동 지역의 소상공인까지 참석해 포럼에 매우 깊은 관심을 표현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의 8월 실업률이 3.8%로 올라갔으나 일자리를 18만 7천 개 늘려 비교적 선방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6월과 7월의 일자리 증가가 당초 발표보다 11만 개나 줄어들어 미국의 고용도 냉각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면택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의 8월 고용지표는 냉각 우려를 불식시키진 못했으나 아직 선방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미국의 8월 실업률은 3.8%로 전달 3.5%에서 한꺼번에 0.3포인트나 올랐다고 연방노동부가 발표했습니다. 실업률이 급등한 것은 일하거나 일자리를 구하려는 노동력이 8월 한 달 73만 6천 명이나 급증했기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반면에 8월 한 달 동안 일자리를 18만 7천 개 늘린 것으로 연방노동부는 집계했습니다. 이는 수정된 7월에 15만 7천 개 증가나 경제 분석가들의 예상치 17만 개 증가를 웃돈 것이어서 비교적 선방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6월과 7월의 일자리 증가폭이 두 달 앞에 11만 개나 대폭 하향 조정됐습니다. 6월 일자리 증가는 당초 18만 5천 개였다가 이번에 10만 5천 개로 무려 8만 개나 줄었고 7월 일자리 증가는 당초 18만 7천 개에서 이번에 15만 7천 개로 3만 개 감소했습니다. 8월에 업종별 고용을 보면은 생산 분야에서 건설업에서 2만 2천 명, 제조업에서 1만 6천 명을 늘려 호조를 보였습니다. 서비스 분야의 헬스케어에서 가장 많은 7만 명을 증원했습니다. 레저 호텔 식당 업종에서 4만 명, 소셜 지원에서 2만 6천 명, 프로페셔널 비즈니스에서 1만 9천 명을 늘렸습니다. 소매업종에서 6,300명, 도매업종에서 4,700명, 재정활동에서 4,000명을 증가시켰습니다. 반면에 수송조장에서는 3만 4천 명이나 감원했고 정부업종에서는 1만 5천 명을 줄였습니다. 정부에서는 연방에서 1만 명 늘린 반면에 주정부 제자리 로컬에서는 2천 명을 줄여 1월 앞에 8천 명을 늘렸습니다.
미국의 주요 경제지표 가운데 전날 발표된 PCE 개인 소비지출 물가가 7월에 3.3%로 다시 올랐으나 미국민들의 7월 소비지출이 0.8%나 급증했기 때문이고 소비지출을 가능케 하는 8월 고용이 선방해 연준의 9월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팬데믹 3년 동안 중지됐던 4,350만 명의 학자 융자금 이자가 9월 1일부터 다시 부과되고 10월 1일부터 매월 상환이 재개됩니다. 학자 융자금 관리 회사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새로운 관리 회사로부터 오는 통지서와 청구서를 잘 보고 10월부터 월 상환을 재개해야 할 것으로 권고되고 있습니다. 팬데믹 3년 동안 멈췄던 학자 융자금의 이자 부과와 월 상환이 재개되고 있습니다. 먼저 9월 1일부터는 학자 융자금에 대해 보통 3% 내지 7% 사이인 이자가 부과되기 시작합니다. 현재 4,350만 명이 학자 융자금 1조 5,700억 달러를 빚지고 있으며 9월 1일부터 이자를 다시 부과받고 10월 1일부터는 통보된 due date 안에 월 상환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4,350만 명은 통상적으로 한 달에 350달러를 상환하게 되는데 대학원, 특히 의학대학원이나 법학대학원 등을 다닌 사람들은 훨씬 많은 학자 융자금을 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팬데믹이 발발하면서 2020년 3월부터 학자 융자금 상환이 전면 동결돼 9월까지 3년여간 1인당 15,000달러는 절약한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15,000달러의 절약분 가운데 5,000달러가 이자인 것으로 계산됐습니다. 월 상환이 전면 동결된 사이에 나비엔트, 페드론, 그래나이트 스테이트 등 학자 융자금 관리를 대행해온 대형 회사들이 업무를 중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나비엔트에서 맡던 업무는 맥시머스 회사로 이전됐으며 페드론은 모헬라에서 맡게 됐고 그래나이트는 에드 파이낸셜 서비스 회사에서 다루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이름이 바뀐 곳에서 보내오는 통지나 청구서를 무시하지 말고 10월부터 due date 안에 정해진 월 상환액을 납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3년 이상 상환을 유예받다가 재개해야 하는 사람들 가운데 약 절반이나 고물가, 고금리 속에서 학자 융자금까지 제때에 납부하지 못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학자 융자금을 상환해야 하는 사람들의 43%나 제때에 내지 못해 연체할지 모른다고 토로한 바 있습니다. 다만 바이든 행정부는 이를 감안해 이번 10월 1일부터 내년 9월 30일까지 1년 동안은 제때에 상환하지 못하더라도 연체나 디폴트로 간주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발표해놓고 있습니다. 더욱이 연체 또는 디폴트 되더라도 신용평가 기관에 통보하거나 강제로 징수하는 콜렉션 컴퍼니에 넘기지는 않을 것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새로운 SAVE Plan에 등록하면 기존보다 절반으로 축소되는 액수로 월 상환을 계속하게 유도하는 방안을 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노동절 연휴에는 예년보다 훨씬 많은 미국인들이 기록적으로 해외여행에 나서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TSA 연방항공안전청은 9월 5일까지 1,400만 명이나 보안 검색대를 통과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국내 여행 예약은 4% 늘어난 데 비해 해외여행 예약은 무려 44%나 급증한 것으로 AAA가 밝혔습니다. 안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9월 4일 노동절을 맞아 올여름 휴가 시즌의 마무리 여행에 나서는 미국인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노동절 연휴 여행객들 중에서는 해외 여행객들이 유난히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항 검색을 전담하고 있는 TSA, 즉 연방항공안전청은 9월 4일 노동절과 그 다음 날인 5일까지 이번 연휴 기간 동안 1,400만 명이나 검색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노동절 연휴 때의 검색보다 11% 늘어나는 것으로 TSA는 밝혔습니다. AAA에 따르면 노동절 연휴 기간에 국내 여행을 위해 항공표나 호텔, 렌터카 등을 예약한 건수는 전년보다 4% 늘어난 데 비해 해외여행을 위한 예약은 무려 44%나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해외여행을 위한 해외 호텔 예약에선 지난해보다 82%나 폭증했습니다. 미국인들의 국제 크루즈 여행 예약도 항공편과 같이 44%나 대폭 늘어났습니다. 이는 미국인들이 이번 노동절 연휴에는 대거 항공편이나 크루즈 선박을 이용해 해외여행에 나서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인들이 이번 노동절 연휴에 가려는 해외여행지로는 이웃 캐나다가 가장 인기 있고 2위는 유럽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내 여행지로는 시애틀, 올랜도, 뉴욕, 라스베가스 등지로 나타났습니다. 미국민들의 전체 노동절 연휴 여행객들은 팬데믹 이전인 2019년 수준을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자동차 이용 여행객들로 미 전역의 주요 도로들이 붐빌 것으로 보이지만 대거 해외여행에 많이 나서고 있어 공항들이 더 북새통을 이룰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동차 여행객들은 최근 일주일 사이에 휘발유 값이 제자리하는 바람에 고유가 고통이 늘어나지는 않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전국 평균 휘발유 값은 1일 현재 3달러 82센트로 일주일 전은 물론 1년 전보다 1센트 싸진 것으로 AAA는 집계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전국의 nursing home, 요양원들의 간호 인력을 상주시키고 매일 일정 기간의 거주자 케어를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메디케이드로 long-term care 혜택을 받고 있는 150만 명의 저소득층 노년층과 장애인들이 큰 보호 혜택을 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팬데믹 시절 가장 큰 타격을 입었던 nursing home, 요양원들의 서비스 개선을 의무화하고 나섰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nursing home에서의 최소 인원 기준을 강화하는 1차 제안을 연방 관보에 게재하고 11월 6일까지 의견을 수렴한 후 최종 규정을 발표한 다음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CMS, 즉 연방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서비스 센터는 1일 발표한 새 규정에서 nursing home, 특히 메디케어에서 커버하는 long-term care 환자들에 대한 최소 스텝 기준을 처음으로 결정했습니다. 첫째, 새 정책이 시행되면 미 전역의 nursing home들에서는 거주자 1인당 하루에 최소 33분간 RN, 즉 등록 간호사들의 care를 받게 됩니다. 또한 하루에 간호사 보조에 의해 2시간 27분 동안 care를 받아야 합니다. 둘째, nursing home에서는 이제 정식 간호사를 하루 24시간 365일 동안 상주시켜야 합니다. 이 기준에 맞추기 위해서는 미 전역에서 long-term care, 장기 치료 및 요양을 필요로 하는 거주자들을 care하고 있는 nursing home들이 간호 인력을 대폭 확충해야 합니다. 연방당국은 전역의 nursing home들 가운데 적어도 75%는 간호 인력을 확충해야 할 것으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CMS는 1차 규정에 대해 11월 6일까지 의견을 수렴하고 최종 규정을 다시 공지한 후에 3년에 걸쳐 순차적으로 시행할 예정입니다. 대도시 지역에서는 최종 규정이 확정된 지 60일 후부터 적용하게 되고 시골 지역은 3년 후에 시행하게 됩니다. 미 전역에서는 주로 메디케어에서 커버받고 있는 저소득 노년층과 장애인 등 150만 명이 nursing home에 거주하며 long-term care, 장기 치료 및 요양 서비스를 받고 있습니다. CMS는 새 정책이 시행되면 10년간 406억 달러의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내다보고 대부분 요양시설에서 부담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미 전역의 nursing home, 요양시설에서는 새 규정을 시행하려면 정부 지원을 대폭 증액해야 하며 간호 인력을 확충할 수 있게 도와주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 전역의 nursing home에서는 90%나 스텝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60%는 인력난을 겪고 있는데 그중에서 48%는 아주 부족하다고 토로하고 있고 39%는 다소 부족하다고 밝혔습니다. 스텝을 채용하기 아주 어렵다는 nursing home이 58%나 되며 다소 어렵다는 답변도 40%나 됐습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